이제 앞으로 가서 여기 시원한 바람 많이 불어요. 사람 왜 없어? <laughs>
이걸로 위에 지금 나중에 걔네 오면 내려온 거 있잖아.
응.
원래 처음에 넣어놓은 거.
네.
그거에다가 연결을 해달라고 그래.
거기.
거기 우선 자를 거 아니야. 그럼 자르면 오빠가 여기 얼른 연결하고, 그 다음에 거기서 연결하면 그냥 다이렉트 들어가지.
응. 네.
그러면은 여기서
이거 오빠 다 바꿀 거예요. 이제? 오빠 뭐해?
저 케이블 타이 좀 줘요. 실내 전등하고 콘센트 전열.
아, 원래 이렇게?
빨리 전화해서 이거 맞는 걸로 보내라고 그래. 이거 맞는 거. 이거 사진 찍어서.
이거 사이즈 있는데.
그러니까 이걸로 맞는 걸로. 이거 커요. 또 전화해서 얘기해.
Vậy lấy, 오빠 이거 너무 커. 그럼 몇 개 갖고 와?
20개.
Vậy lấy thêm hai chục cái đi. Cái này nó bự quá.
어?
페인트 왜 안 해?
어느 사람 아팠어.
아,
내일 조금 나으면 올 거야.
안 나오면 안 오겠네.
안 나으면 다른 사람 불러요.
이씨. 어이씨, 또 유리가 여기 있었네. 이거는 핸드폰. <laughs> 이거는 핸드폰 충전기.
핸드폰 충전기.
응.
몇 개 해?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? 네, 세 개?
세 개, 세 개. 하나, 둘, 아, 네 개.
거기, 오빠. 거기, 소음기, 그치? 오빠 어떻게 달아요?
어떻게 달아요?
시위 꽂아 아니면 꼬닥꼬닥?
원하는 대로 해줄게요.
하?
원하는 대로.
원하는 대로? 나는 근데 꼬닥꼬닥? 아, 하나만 나와 이렇게 꽂아. 또 오빠 그거
뭐 그렇게도 할 수 있어.
꼬닥꼬닥꼬닥 이렇게 해.
그렇게도 할 수 있다.
어,
콘센트 꽂아놓고 여기다 스위치 달아놓고 켰다 껐다 할 수도 있고.
음,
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?
음, 맞아. 또 거기 세 개 해요. 하나, 둘, 셋, 넷.
응?
코딱?
스위치를 또 달아달라고?
아니야.
그러지 마. 힘들어.
<laughs>
이것도 없어. CD관도 다 썼어. 쟤 빠져.
왜 맞았어?
아유, 팔 아파 죽겠어. 아, 약을 찾아. 약도 못 먹었는데. 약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이제.
무슨 약?
오빠 팔 아파. 약도 있는데
방에 있어.
나 못 찾겠다고 이제.
이따 오빠 약 나 한 박스 챙겨줄게. 오케이? 약 먹어야지. 아파 어떡해.
선풍기는 어떻게 코드 꼽을 거지?
이제 다 됐어요?
물 다해. 여기 선풍기 3개인데.
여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불을 8개예요. 불을?
이거는 무슨 전기예요?
성게 아니야?
맞아요.
<laughs> 나 시험해요. 오케이. 그거 부숴서. 그거 이름 뭐예요?
뭐가?
그거 오빠 벅,
이거? 글쎄 한국은 이런 게 있긴 있는데 잘 안 쓰는 거라서 이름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굳이 말하면 새들?
또 하얀색은 이름 뭐예요?
요거? CD관.
시티관.
CD관, 전선관.
이거 하얀색 베트남 말로 오빠 지난번에 오빠 얘기했잖아.
몰라.
로가 내장 거기 닭 내장.
몰라.
닭 내장 그거 있잖아.
아, 그래, 한번 얘기한 것 같다.
아, 그래서 로가 불러요. 오빠 화장실에 선풍기 하나 달아요?
하세요.
어, 달아요. 왜 더워? 화장실? 화장실 불하고 선풍기 오빠 선 같이 하나 하면 돼요.